본 컨텐츠는 투자 판단에 대한 참고용이며 특정 종목의 매수 또는 매도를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주식으로 세상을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2025년 12월 19일, 바로 오늘이죠. 시장에서 쏟아져 나온 수많은 보고서와 뉴스들, 이걸 보고 있으면 마치 2026년을 향한 축포가 터지는 것 같은데요. 과연 이 뜨거운 열기는 진짜일까요? 오늘 저와 함께 이 하루에 담긴 시장의 다음 챕터를 한번 해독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시장 분위기는 한마디로 장밋빛 낙관론 그 자체였습니다. 증권사 리포트들을 쭉 훑어보니까요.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2026년에 대한 희망적인 전망을 쏟아내고 있더라고요. AI가 세상을 바꾸고 K방산이랑 바이오가 수출 대박을 터뜨리고 또 잠잠했던 내수 경기도 살아난다. 온통 긍정적인 이야기들로 가득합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모두가 환호하고 파티 분위기일 때 우리 같은 투자자들은 한 걸음 물러서서 좀 더 깊이 들여다봐야 합니다. 과연 이 파티에 그냥 몸을 실어도 괜찮은 걸까요? 아니면 이 화려한 보고서들 뒤에 우리가 놓치고 있는 건 없는지 그 속내를 한번 파헤쳐봐야 할까요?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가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시장의 현재 온도를 재보고 기술, 글로벌 경쟁, 그리고 국내 시장이라는 세 가지 거대한 메가 트렌드를 하나씩 짚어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우리 투자자들이 뭘 해야 할지 실질적인 전략까지 제시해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죠.
자, 첫 번째 메가 트렌드입니다. 바로 기술 분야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대한 지각 변동인데요. 특히 AI 반도체 시장의 절대 강자, 그 제국에 도전하는 새로운 동맹군이 나타났다는 소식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그 중심에 바로 토치 TPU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구글이랑 메타가 손을 잡고 만든 AI 개발자 놀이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메타의 인기 프로그램 언어인 파이토치를 구글의 AI 전용 칩 TPU에서 더 잘 돌아가게 만들어서 지금 시장을 꽉 잡고 있는 엔비디아만의 생태계에 균열을 내보겠다는 야심찬 계획인 거죠.
이 구도를 보면 정말 재밌습니다. 딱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 떠오르거든요. 왼쪽에 엔비디아, 쿠다는 아무나 함부로 들어올 수 없는 아주 견고한 성을 쌓아 올린 제왕이죠. 모든 규칙을 자기들이 만듭니다. 반면에 오른쪽의 구글 메타 연합은 우리 같이 이 광장을 열어서 모두가 함께 쓰자라고 외치는 도전자입니다. 엔비디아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결국엔 비싼 AI 개발 비용을 줄여보자는 거죠. 이 싸움의 결과가 기술 판도를 완전히 뒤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 거대한 글로벌 전쟁이 우리 국내 기업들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바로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고 있다는 겁니다. 대신증권 리포트를 보면 대덕전자가 고성능 반도체의 핵심 부품인 FC-BGA 사업에서 흑자 전환에 성공하면서 2026년 영업이익이 무려 179%나 뛸 거라고 보고 있어요.
또 원래 PC 부품 유통하던 JC 현시스템은 아예 AI 솔루션 기업으로 변신을 꾀하고 있고요. 핀테크 강자 웹캐시는 AI 기반의 기업 관리 시스템으로 사업을 넓히면서 아직 저평가되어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죠.
자, AI 칩이라는 디지털 전쟁터에서 나와서 이번엔 좀 더 현실적인 전쟁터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메가 트렌드는 바로 방산과 바이오. 우리 기업들이 세계 무대에서 실력 하나로 정면 승부를 벌이는 곳이죠.
이 전쟁의 판이 얼마나 큰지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102조 원. 이게 2025년에 예상되는 전 세계 비만 치료제, 그러니까 GLP-1 시장의 규모입니다. 정말 천문학적인 숫자죠. 이 어마어마한 시장을 차지하기 위한 경쟁, 상상만 해도 정말 치열합니다. 방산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LIG 넥스원의 이 차트를 한번 보세요. 현재 주가와 증권사 목표 주가의 괴리가 상당하죠. 다올투자증권은 아랍에미리트 천궁2 같은 대규모 수출 계약 덕분에 현재가보다 무려 72% 이상 높은 66만 원까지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K방산의 저력이 제대로 숫자로 증명되고 있는 셈이죠. 하지만 여러분, 큰 기회 뒤에는 항상 날카로운 리스크가 숨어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됩니다. 특히 바이오 분야는 더 그렇죠. 예를 들어 삼천당제약과 비아트리스의 파트너십 소문은요, 아직 확정된 사실이 아니라 그렇게 되면 좋겠다는 수준의 추정입니다. 팩트론은 수요를 맞추려고 890억이라는 거금을 들여 공장을 짓고 있는데 이게 잘 안 되면 회사 현금 흐름에 엄청난 부담이 될 수 있어요. 한마디로 high risk high return의 전형인 셈이죠.
자, 이제 시선을 해외에서 국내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세 번째 메가 트렌드는 바로 우리 안방 내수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반전 드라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서부 T&D의 사례를 보면 기다림의 미학이 뭔지 제대로 보여줍니다. 무려 10년 동안이나 멈춰있던 땅 개발 프로젝트가 드디어 꽉 막혔던 규제가 풀리면서 재개됐다는 소식입니다. NH투자증권에서는 이걸 불확실성 해소라는 아주 긍정적인 신호로 보고 있죠. 마치 굳게 닫혀있던 보물상자가 드디어 열리는 순간이라고 할까요?
그리고 내수시장 안에는 이렇게 서로 다른 매력을 가진 두 개의 기둥이 있습니다. 한쪽에는 IM금융지주처럼 시중은행으로 전환하면서 퀀텀 점프를 노리는 성장주가 있고요. 흥국증권에서는 이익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라고 기대하고 있죠. 다른 한쪽에는 GS리테일 같은 안정성의 대명사가 있습니다. 편의점 사업부가 마치 현금 인출기처럼 꾸준히 이익을 내주면서 시장이 흔들릴 때 든든한 방패 역할을 해주고 있죠.
자, 지금까지 기술, 글로벌, 내수라는 세 가지 큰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이제 이걸 하나로 엮어서 이 기회와 리스크가 뒤섞인 바다를 어떻게 항해해야 할지 그 해법을 찾아볼 시간입니다.
제가 한 20년 정도 이 시장을 봐오면서 느낀 게 하나 있는데요. 이렇게 긍정적인 보고서가 홍수처럼 쏟아져 나올 때 이게 종종 시장의 큰 변곡점이 되더라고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요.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는 겁니다.
숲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 있는 나무 하나하나를 꼼꼼하게 살피는 지혜가 필요한 시점이죠.
그래서 지금 시장을 딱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한쪽 면에는 AI 혁명, 수출 대박, 내수 회복이라는 엄청난 기회가 반짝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전을 뒤집어 보면 그 뒷면에는 살벌한 경쟁, 막대한 투자비 부담, 심지어 미국 정부 셧다운 같은 외부 요인 때문에 믿기 어려워진 경제 지표라는 리스크가 도사리고 있죠. 우리는 이 양쪽을 모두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걸 고려했을 때 우리는 실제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 마지막으로 2026년을 위한 실전 투자 전략, 투자자 playbook을 펼쳐보겠습니다. 성공적인 포트폴리오를 위한 핵심 전략 세 가지입니다. 첫째, AI나 방산처럼 세계로 뻗어나가는 성장주를 담아서 글로벌 성장의 과실을 따먹어야 합니다. 둘째, 동시에 안정적인 내수주나 turnaround 기업으로 포트폴리오에 든든한 닻을 내려서 리스크를 관리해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시장에 떠도는 뜬 소문과 팩트를 구분하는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화려한 뉴스 제목 뒤에 숨어있는 기업의 진짜 재무 상태를 꼭 확인하는 습관. 이게 바로 롱런하는 투자자의 비결입니다.
자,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고 싶습니다. 2026년을 내다볼 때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세 가지 거대한 흐름, 기술혁명, 글로벌 전쟁에서의 승리, 그리고 우리 안방의 견고한 회복. 이 중에서 과연 어떤 흐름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 성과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한번 깊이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은 투자 공부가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주식으로 세상 이야기였습니다.